드라마에 나오는 모카빵.
거대 호빵 같다.
최현석
오.
허세를 했네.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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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
갑자기 너 하이톤 누군데? 김이지?
여기에 조금만 더 뿌려줘. 기포가 몽글몽글할 거예요. 요거를 한번 이렇게 잘라주죠.
그랬는데 이제 진짜 빵 같다.
이거를 기포가 뿌직뿌직 나온 소리가 들립니까?
네.
네.
똥 싸는 중.
뿌직뿌직.
너 저렇게 싸냐?
우리 기계
아, 상상할 뻔. 자, 이제 이게 몇 그램이 필요하다면 40, 50g 정도를 미리
우와.
우와.
딱 50은 아니야. 요거를 그 저울에 올리기 좋게 미리 좀 소량으로 잘라 놓으신 뒤에 50g이 될 정도로 해야 되기 때문에 50g이 될 때까지 계량을 하시고, 이게 되고 나면 한쪽에서 좀 잘라주세요.
오.
그럼 한쪽에서 옆에 받아가지고 둥글리기를 해서 여기 놓아줄 거예요.
같이 나중 나오는
둥글리기 하실 때 동작이 중요하니까 한번 봐주십시오. 손을 오른손잡이 위주로 설명해 드리자면 왼손에다가 반죽 올리시고요. 제가 손에 덧가루가 좀 묻어 있어야 됩니다 하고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덮어줍니다. 손을 반죽 압박을 하세요. 완전히 압박. 그리고 반죽이 손톱, 요 손끝 부분이 왼손바닥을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빙글빙글 돌려줍니다.
빙글빙글.
동글동글해질 때까지.
우와.
근데 이걸 여러 번 돌려버리면 반죽이 또 찢어져요. 표피가.
음.
매끈하게만 될 때까지 하니까 오래 돌리지 말고 타이트해졌다 싶으면 밑에 부분을 한번 꼬집꼬집 해서 이음매를 지어주십시오. 이런 식으로. 그렇게 동글동글해지면 여기 놔주시는데요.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50g이 되게 먼저 만들어준 분이 한 분 있으시면 옆에서는 요걸 받아가지고 둥글리시는 분, 요걸 서로 교대가면서 해주시면 좋겠고요. 이렇게 매끈해지죠? 이렇게 동그랗고 매끈해지면 아랫부분까지도 한 번 더 꼬집꼬집해서 전체적으로 매끈한 부분을 많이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신 뒤에 여기에 놓으실 때는 개수를 하나, 둘, 6개 정도, 5개 정도 놓을 수 있겠네요. 이렇게 진행하시는데 이왕이면 하나하나를 뜯어서 그 50g을 만들지 마시고 제가 하신 거 봤죠? 이런 식으로 좀 길쭉하게 잘라주십니다. 잘라주면 요 안에 기포가 많기 때문에 반죽을 데리고 와서 한번 기포를 이렇게 빼주십니다.
짠다.
그리고 자르고 올리고 50g이 되면은
우와.
우와.
올려주시고
한 번만에 했다고 거짓말.
꼬집꼬집.
가끔일 거야, 가끔.
진짜 다 해야 돼.
원래는 혼자 다녀야 되겠지.
자.
시험.